5번 문제 보면은, 응? 일단 너네가 뭐 앞에 처음 항부터 x 4제곱이잖아. 절대 4번 곱해서 하는 게 아니고 좀 바꿔줘야 돼, 저거를. 누구를? X는 1-i를 바꿀 거야. 그럼 여기서 이제 i를 배웠으니까 i를 활용해줘야겠지. 그럼 쌤은 x-1은 마이너스 i까지 와볼게. 그럼 여기서 너네는 x-1의 제곱은 i 제곱으로 오겠네? 그럼 얘 뭐로 쓸 수 있어? 마이너스 1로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이걸 한번 좀 전개해볼게요. 왼쪽 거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가? 그럼 여기서 쌤이 볼 거는 원래는 얘를 이항시켜서 쓰려고 했거든? 다시 말해서 얘를 쓰려고 했는데 문제 보니까 맨 앞에 게 뭐라고 써있어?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으로 써있지. 그럼 쌤은 그냥 이거 말고 얘 쓸게. 얘만. 그럼 저 문제가 어떻게 바뀔 거냐면은 맨 처음 원래 x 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였는데 얘를 수정할게. 얘 활용해서. 그럼 얘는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2x로 쓸 수 있겠죠? 왼쪽 두 개만 일단. 근데 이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일 거잖아? 그럼 쌤이 여기다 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2x제곱으로 바뀔 거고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. 우리 이걸로 바뀌었어. 식 구하는 게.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지. 얘랑 얘. 그럼 얘 또 풀어볼게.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인데 또 아까 보던 애다. 맞지? 얘 x제곱 마이너스 2x. 또 뭐 하면 돼? 여기다 대입하면 돼. 답은 마이너스 2 더하기 4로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 답은 2로. 답은 5번. 6번도 볼게. 6번은 이것도 이제 위에 거랑 비슷한데 위에 거를 활용하는 거야. 위에 거. 밑에 거 활용하는 게 아니고. 근데 이거 오메가를 아직 안 배웠구나. 일단 또 x를 활용해서 풀 건데 지금 이걸 또 7번 곱하는 거 아니야. 절대. 저거 밑에 거 위에 거 쓸 거야. 근데 여기서는 x는 갑자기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라고 써 있는데 쌤 또 활용해서 풀 거예요. 이 i 활용해서. 그럼 또 이제 양변 2를 곱해줘야겠지? 그럼 2x는 1 플러스 루트 3i인가? 그럼 여기서도 쌤이 얘만 남겨놓을 거야. 얘만. 그럼 2x 마이너스 1은 루트 3 i로 올 거고 여기서 제곱하면 되겠지? 제곱할 거니까 얘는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로 올 거고 얘는 3i제곱인가? 그럼 마 3이겠네?
마삼. 그럼 또 넘길게. 그럼 여기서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까지. 그럼 너네가 쓸 거는 여기까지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. 여기까지 와주면 돼. 이거 보고 여기까지. 근데 왼쪽 것도 쌤이 봤는데 x7제곱 마이너스 x6제곱 x5승은 이제 개수가 5긴 하지만 쌤은 x5제곱 하나만 쓸 거거든. 뭔 말이냐면은 맨 앞에 게 x7제곱 마이너스 x6제곱 더하기 5x 5제곱인데 얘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쓸래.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, 그 다음 4x 5제곱으로. 얘랑 얘랑 틀린 게 있어 없어? 없죠. 해보면 알겠지? 5, x7승, x6승, x5승인데 더하기 4 했으니까 그 다음 뒤에 거 마저 쓸게요. 뒤에 거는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까지인데 이거는 0이야? 구해보면 알겠지만 사라졌어. 그럼 구할 건 얘만 구해주면 되는데 아마 여기서 좀 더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갑자기 지수가 3 바뀌었거든? 3 차이가 나거든? 맞지? 지금까지 앞에 건 계속 연달아서 되어 있고 여기도 연달아야. 맞지? 제곱 1승 빵차. 근데 갑자기 얘만 중간에 차이가 많이 나. 그럼 쌤은 여기서 하나 더 구해볼게. 처음에 보이긴 어렵겠지만 얘는 엄청까지 아니고 처음 보는 애는 아니야. 몇 번 봤어. 어디서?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어디서 봤을까? 본 적은 있을까? 본 적은 있을 텐데. 뭐 해줄까? 쌤 등식의 성질 활용한 거지? 양변에 같은 거 곱한 거지? 식 바뀌었어? 안 바뀌었어? 안 바뀌었어. 그럼 우변은 그냥 0이야. 근데 좌변 보니까 어때? 맞아요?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잖아. 공식 외웠죠? X 플러스 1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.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x 플러스 1 양변에 곱해서 얘를 만든 거야. 그럼 왜 만들었냐면은 x 세제곱이 얼마인 거야? 마이너스 1을 활용하기 위해서. 그래서 쌤이 아까 뭐 오메가가 잠깐 나왔는데 우리는 그 신입생 말고 나머지는 배웠으니까 이거 오메가 활용했을 때 저거 나온 적 있었어. 문제 풀 때. 그래서 기억해가지고 접근해주면 될 것 같고, 요거를 그냥 쌤 여기서 바로 쓸게. 대입해서.
그럼 얘만 구해주면 돼. 바뀌었어. 앞에 거 다 0이어서 버렸지. 그럼 얘는 4에. 근데 이렇게 써볼게요. 한 번 더 써줄게. 얘가 얼마라고? 마이너스 1. 그냥 마이너스 1이야. 그럼 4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x제곱. 뒤에 거 그냥 4x제곱. 마이너스 2x 더하기 2. 얘만 남았네. 얘만 남았어? 잠깐만, 답이 잠깐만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긴 하거든? 근데 문제에서 활용하는 거는 아마 저 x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를 좀 활용하라고 하나 봐. 그냥 대입해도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이거 써도 되겠다, 이거. 예, 아까. 뭐 그냥 뭐 쌤이 한 말 똑같은 것 같긴 한데 그냥 2x를 여기다 넣어도 될 것 같아. 2x를. 맞지? 그럼 마이너스에 1 플러스 루트 3 i에다가 플러스 2 할 거니까 얘는 1 마이너스 루트 3i가 정답이겠네. 1 마이너스 루트 3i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 3번. 7번. 알파가 1 플러스 2i, 베타가 2 마이너스 i, 근데 알파 제곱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제곱. 보이지? 머리 끄집어내야 돼? 공통인 거. 뭐 있습니까? 알파 베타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나오죠? 그러면 이건 다 구해야 돼. 알파 베타는 쉽지? 더하면 되니까. 근데 뭐 지워지는 게 없네. 더하면은 3 플러스 i. 알파 베타도 구해볼게. 암송하지 말까 그냥? 한 번 더 쓸까? 여기는 1 플러스 2i. 여기는 2 마이너스 i. 이것만 곱해주면 되겠지? 3개? 맞지? 응. 선생님 틀린 데 없죠? 얘인데 끄집어 냈고 더하기 계산 안 되고 곱하기는 어차피 계산해줘야 되는 거고. 그냥 쓸게 다. 2 마이너스 i 플러스 4i, 여기는 마이너스 2i 제곱. 근데 동류항은 3i일 거고 여기는 4네? 맞지? 그럼 4 플러스 3i, 4 플러스 3i랑 얘랑 또 계산해주면 돼. 3 플러스 i.
이거 뭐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? A 플러스 BI 꼴로 바꾼 다음에 A랑 B 빼주면 되니까. 응? 나오겠지 뭐. 답 나오지 이렇게 하면 맞아? 응. 끝까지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. 8번. <clears throat> 얘는 뭐야? 복소수 Z라고 많이 쓰는데 쟤는 제일 기본 형태가 A 플러스 BI인 거 배웠죠? 허수부, 실수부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0이 아닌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P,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을 Q라고 할 때 그럼 P랑 Q 봤을 때 P는 0이 아닌 실수가 돼야 돼. 그러니까 이 허수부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럼 B가 0 되는 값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고 Q는 순허수가 돼야 된대. 누가 없어야 돼? 실수부가 없어야겠지, 시원아. 그러면 A가 0이면 돼. 그럼 한번 구해볼게요. 쌤. 이렇게 한번 바꿔볼 거야. 그럼 여기 쭉 봤더니 A제곱 A제곱 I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3AI 플러스 6 플러스 2I. 여기서 어떻게 만든다고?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실수부 다 모으고 허수부 다 모을 건데 얘지? A제곱 마이너스 5A 더하기 6 올 거고 더하기 허수부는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I 나오겠죠. 그러면 딱 보고 뭐까지 와줘야 돼? 인수분해까지 와줘야 돼. 얘는 A 마 3, A 마 2. 얘는 A 마 2, A 마 1. 이렇게 와주면 되겠죠. 그럼 잘 봐. 쌤 이거 뭐라고? 이 복소수가 실수가 돼야 된대. 그럼 이게 뭐가 되면 돼? 이게 0이 되면 되겠죠? 그러면 누구 있어? A는 2 또는 1인데 다 쓰면 안 되지. 누군 안 돼? 얘는 안 되지. 왜? 2를 넣어버리면은 여기도 0, 여기도 0일 거니까. 맞아요. 그래서 2는 안 돼. 그래서 두 개 공통으로 준 거야. 공통 인수로. 그래서 P는 1. 그럼 다시 Q는 뭐냐면은 순허수가 돼야 된대. 누가 0이어야 돼? 여기가 0이어야 돼. 그럼 여기 0인 값은 3 또는 2인데 또 2를 넣어버리면 여기도 0이 돼버리잖아. 안 되죠. 2도 안 돼. 그래서 Q는 3이야. 둘이 더해주면 돼요. 답은 4. 9번. 뭐야, 얘는 정리가 되어 있네? 근데 봤더니 실수가 되도록 하는 거야. 여기서도 아마 실수가 되려면 누가 0이어야 돼? 허수부 이 개수. 얘가 허수부가 이제 0이 돼야겠지? 근데 너네가 이제 인수분해 해보면 알겠지만 x 마 3이랑 x 마 4인가?
그러면 3 또는 4가 나올 건데 둘 중에 하나는 안 돼. 안 돼. 뭐가 안 될까? 3 안 되죠. 왜? 3은 넣어버리면 0이 돼버리니까. 맞아. 그래서 0이 아닌 복소수 나와 있으면 0이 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3도 안 돼. 그래서 답은 4만 체크해주면 돼요. 10번. 이것도 이제 은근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뭐 외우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때그때 가서 한번 다시 생각해도 되고. 이거 뭔 말일까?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돼야 된대. 그러면 Z는 뭐여야 될까? 모르겠으면 봐봐. 얘는 쌤이 Z는 무조건 A 플러스 BI 형태라고 했어. 맞죠? 쌤이 Z제곱 한번 해볼게. 그러면 A 플러스 BI니까 너네 그냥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풀어도 돼. 상관없다. 뭔 말이야? 앞에 거 제곱. 앞뒤 곱하고 두 배야. 2ABI. 그다음 뒤에 거 제곱할 거야. B, I 제곱인데 I 제곱이니까 쌤 마이너스 뭐야? 마이너스 B 제곱까지 쓸게요. 여기서 봐봐. 얘가 Z 제곱이거든? 뭐가 돼야 된대? 음의 실수가 돼야 된대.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여야 되고 뒤에 실수가 와줘야 되는 얘기지. 음의 실수니까. 그럼 여기서 얘가 음이 될 수가 있을까? 안 되죠. 얘는 될 수도 있지. 맞아? 얘는 어때? 거의 무조건 된다고 봐야겠지. 왜냐면 어떤 수의 제곱이랑 무조건 양수인데 0 이상인데 마이너스 붙어버렸잖아. 맞아? 근데 얘가 막 예를 들어서 음의 실수잖아. 근데 문제 절대 안 되겠네. 얘도 i 있으니까. 맞아. 복소수니까. 허수잖아. 아예 안 돼. 그러니까 너네가 z제곱이 음의 실수라는 거는 볼 게 누구밖에 없어? 얘만 봐주면 돼. 얘만. 왼쪽에 있으면 안 돼. A제곱도 있으면 안 돼. 왜냐면 예를 들어서 뭐 A가 2고 B가 1이어 봐. 뭐 예를 들어서 뭐 실수가 아니긴 하지만 얘 4지. 얘 마이너스 1이지. 그럼 실수 봤을 때 얼마야? 양수잖아. 맞죠? 안 돼. 그래서 Z제곱이 음의 실수한 얘기는 이 Z는 실수가 있으면 안 돼. 누구만? 허수 부분만. 다시 말해서 BI 허수만 있는 거 뭐라고 해? 순허수라고 하죠. 그래서 Z제곱이 음의 실수란 얘기는 너네가 이 Z, 이 복소수가 뭐라는 걸 확인해주면 돼? 순허수라고 확인해주면 돼. 순허수. 그럼 저기서 Z를 주다 말았지? 풀어볼게. 얘는 x-1 더하기 xi 이렇게 생긴 건가? 맞죠? 이게 z거든? 복소수거든? 근데 여기서 순허수 얘만 살아있어야 얘가 z제곱이면 실수야. 얘가 누구여야 돼? 없어져야 돼. 얘가 0이어야 돼. X 얼마예요? 1. 그럼 x가 1이잖아? 그러면 z는 누구야? 그냥 i겠네. 근데 저거 혹시 이거 i, 그러니까 이 순환되는 거 배웠어 혹시? I, i제곱, i 세제곱, i 4제곱 배웠어요? 그럼 잘 봐. z는 그냥 i야. z 세제곱은 i 세제곱일 거고, 그럼 z 6제곱은 누구랑 똑같지? 6승은? z가 i니까 i 제곱이랑 똑같죠? 마지막 건 뭐랑 똑같아? z 8승 i 4제곱이랑 똑같죠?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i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4제곱이 궁금한 거지. 맞아? 근데 얘는 내비 둘 거고 얘는 뭐라 써? 마이너스 i 제곱 쓸 거고 얘 뭐라고 써? 마이너스 1로 쓸 거고 얘 뭐라고 써? 1로 쓰겠죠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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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더해달래. 결국 0이겠네. 11번. Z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값 중 음수인 거. 뭔 말일까? 일단 쟤 계산 좀 해볼 거고, 저게 실수가 돼야 된대? 그러면은 그냥 허수부 걔가 0이면 되지 않을까? 쌤 생각은. 그래 실수가 될 거니까. 제가 한번 쭉 풀어볼게. I가 있어 앞에. 그럼 일단 이게 제곱부터 먼저 해볼게요. x제곱 더하기 2xi 그 다음 그냥 쓸게. 4i제곱 에다가 지금 i가 있는 거예요. 맞지? 그러면은 이것도 계산할게. 그냥 x제곱 i 더하기 2xi 제곱 더하기 4i 세제곱, 이게 z야. 그럼 여기서 얘는 건들 거 없고 얘는 좀 건드려야겠지? 마이너스 2x로. 얘도 좀 건들 필요가 있겠죠. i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i로 오겠지. 그럼 결국 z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실수부는 마이너스 2x. 에? 근데 잠깐만, 얘가 4i 제곱인데 얘가 왜 2xi야? 맞지? x 플러스 2y 제곱 하면은 앞에 거랑 뒤에 거 곱하고 2배 할 거잖아. 4xy인데 여기가? 왜 틀렸는데?
여기도 그럼 마이너스. 이거 근데. Z가 마이너스 4x 뒤에 게 i로 끄집어낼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i까지 와줘야겠지. 이게 z. 저만대로 쭉 푸니까 이게 z인데 마이너스 4x. 그러면 잘 봐. 이게 복소수인데 실수가 되고 싶대. 누가 0이면 돼? 얘가. 근데 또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되려면은 x는 4야. 엥? x제곱이 4야. 그럼 x는 뿔마 2지. 근데 가지고 오는 건 뭐냐면은 음수만 가지고 와달래. 음수만. 알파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2. 근데 z의 값이 베타래. 아. 잘 봐. x값 마이너스 2 넣으면은 여기 0 나올 거고 사라질 거고 얘는 8로 바뀌겠죠. 8로. 그럼 베타가 8이야. 근데 문제에서 궁금한 거는 마이너스 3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6 더하기 8의 제곱 64잖아. 70. 16번. 이거는 그냥 통분 하면 돼. 통분. 맞지? 선생님 분모 통분 할 거고 분자 계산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1-i랑 1 플러스 i 곱할 거고 x에 얘는 1 플러스 i가 곱해질 거고 얘는 y에 1-i가 곱해지겠죠? 어차피 값은 나와 있으니까 이거 먼저 계산해볼게. 합차잖아. 그래서 켤레가 유명해진 거죠? 합차 바로 써보일게. 1 마이너스 i의 제곱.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2로 바뀌겠네. 그럼 분자? 분자는 근데 이게 많이 연습이 되면은 너네가 이제 실수부랑 허수부 따로 쓸 거잖아. 그럼 실수부 누구밖에 없어? x랑 y밖에 없겠죠. 은찬 앞에 봐야지. 근데 허수부 누구밖에 없어? x, y랑 y 마이너스 yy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써줘도 되겠죠. 이게 여기 똑같이 쓸 거니까 이렇게 써줄게. 이게 얼마인 거야? 10 마이너스 7i. 아, 그냥 연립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. 그럼 결국 최종적으로는 x 플러스 y 플러스 x 마이너스 y의 i가 20 마이너스 14i를 말하는 거고, 바로 할게. 얘랑 얘 더할게 그냥. 2x 더할게. 6. X는 3. Y 엿다 넣을게. 3 더하기 y가 20이야. Y 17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 근데 문제에서는 2x 더하기 y니까 a, 여기다 x만 더하면 되겠네. 이게 x 더하기 y니까 답은 23으로 풀어주면 되겠죠. 17번. 얘도 왼쪽 거랑 우변이랑 똑같이 만들면 될 것 같은데, 그냥 저거 유리화 해볼게. 1-2i 그냥. 뭐 다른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딱 보자마자 그냥 왠지 유리화 하고 싶은데 쌤 생각은 1 플러스 2i 곱할 거고 여기도 1 플러스 2i 곱할게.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2i, 1 플러스 2i니까 합차 1 마이너스 4i 제곱 올 거고 얘는 쭉 쓸게요. 2 올 거고 4i 올 거고 마이너스 yi네. 마이너스 yi. 그 다음 마이너스 2yi 제곱. 얘는 이게 1 마이너스 4i 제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럼 얘가 5로 바뀌겠네? 그 다음 여기 좀 묶어볼게. 얘가 마이너스 1일 거니까 여기는 2y로 오겠죠? 2y. 그럼 얘는 2 플러스 2y가 올 거고, 얘는 쌤이 i로 묶을 거니까 4 마이너스 y의 i. 이게 가운데 거 계산한 거예요. 어우, 살벌하네. 이게 두 번째 거, 오른쪽 거 계산한 거고, 여기 앞에 누구까지 있어? 1 플러스 2i의 x까지 있네. 이게 얼마래? 어우, 너무 복잡한데? 여기서 곱할까? 그냥 곱하자. 곱해볼게. 얘는 5x, 10xy 올 수 있겠어? 양변에 5 곱한 거야. 양변에. 얘 원래는 x였거든? 5x로 바뀌었고, 원래는 2xy인데 10xy로 바꿨어. 그 다음 이건 그냥 쓸게. 2 플러스 2y 4 마이너스 y의 i는 5 마이너스 10i. 이제 비교해주면 되겠다. 실수부랑 허수부끼리. 실수부는 얘랑 얘니까 5x 더하기 2y 플러스 2가 여기 5래. 그 다음 허수부 10x 4 마이너스 y 10x 마이너스 y 더하기 4가 마이너스 11래.
쌤은 이걸 두 배 할게. 어차피 지금 여기서 x 플러스 y 구하는 거잖아. 봐봐. 5x 더하기 2y는 3으로 바꿀 거야. 여기 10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4 쓸 거거든? 근데 두 배에서 가지고 올래. 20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8 더할게. 그럼 이제 사라지지. 되네. 25x는 넘어 계산할 거니까 마이너스 25. 그럼 x는 마 1. 여기선 제일 쉬운 게 어디 있지? 여긴가? 몇 단 낼까? 마이너스 5. 넘어가는 그 8. 2y가 8이니까 y는 4. X가 마이너스 1, y는 4. 더하면 3으로 구해주면 되겠죠. 계산만 조금 복잡하네, 얘는. Fx부터 한번 넣어볼게요. 문제에서 fx밖에 줬으니까. F2 플러스 i는 쭉 바꿔보자. A의 2 플러스 i의 제곱 더하기 b의 2 플러스 i 더하기 c까지. 그럼 얘는 a에 제곱할 거니까 4, 4i 마이너스 1 써도 되겠죠? i 제곱이니까. 얘는 건들 거 없고. 그럼 여기서 실수부, 허수부 따로 써볼게. 얘는 3이야? 근데 a 있으니까 3a. 여기는 2b. C 이게 실수부. 그 다음 허수부 가지고 올 건데 4a 플러스 b까지. 이게 문제에서 얼마래? 5 더하기 2i래. 됐죠? 근데 딱 보니까 쌤 생각은 절대 A, B, C 못 구해. 얘는. 왜냐면은 문자 3개, 2개인데 식도 2개밖에 없어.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, 식이. 그러니까 못 구하는데 왠지 2-i잖아. 2-i. 그냥 넣어볼게, 쟤는. 아마 개수만 살짝 바뀔 것 같은 느낌? 쌤 생각은. 그냥 넣어볼게요. A에 2-i의 제곱 더하기 B에 2-i 더하기 C고, 얘만 빠르게 써볼게요. A에 얘 제곱 4 마이너스 4i, 얘 그냥 쓸게. 플러스 i의 제곱이야. 맞지? 마이너스 i의 제곱할 거니까 플러스 i 제곱인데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.
이렇게 그냥 써지겠죠? 그럼 얘도 모아볼게. 실수부끼리. 또 3이야. 여기도 4-1이니까 3a. 여기 똑같아. 2b 더하기 c는. 그럼 너희가 2 플러스 i에서 2 마이너스 i 대입했을 때 바뀌는 건 허수부만 바뀌어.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b i. 이거 구해달라 문제는 이거. 근데 뭐 알고 있어? 이거 알고 있지. 바뀐 게 뭐밖에 없어? 허수부 부호만 바뀌었어. 부호만. 맞죠? 그래서 앞에 게 5야. 4 플러스 4a 플러스 b가 2래. 그럼 얘는 마이너스 2겠네. 그 답은 5 마이너스 2i 풀어주면 되겠죠. 답은 2번.